자, 옆구리 양. 자, 옆구리 양.
자, 서두르지를 않습니다, 김재환 선수.
아, 어퍼컷 지금 좋았습니다. 이거는 좀.
자, 서두르지를 않습니다, 김재환 선수.
아, 어퍼컷 지금 좋았습니다. 하고 만난 정호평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좀 그 김재환 선수,
하고 만난 정호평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좀 그 김재환 선수를 좀 더 그 칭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어, 강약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예.
네. 자, 기회를, 자, 기회를 잡.
기술적인 측면 세련미, 이것은 김재환입니다.
네네.
네. 자, 기술적인 측면 세련미, 이것은 김재환입니다.
네네.
네. 자, 옆구리 치다가 맞았어요.
네, 박동환 맞았습니다.
또 에, 김재환이 자, 에, 김재환이 우세 라운드.
네, 그렇습니다.
사 라운드 김재환이 다운을 뺏은 라운드.
네.
그렇습니다. 머리를 숙이고 있는 박동환.
네, 쇼트를 때려야 됩니다. 김재환 선수.
예, 예.
짧게 때려야 됩니다.
아, 또 옆구리, 또 안면, 안면할 때 꽝 울립니다. 머리를 숙이고 있는 박동환.
네, 쇼트를 때려야 됩니다. 김재환 선수.
예, 예.
짧게 때려야 됩니다.
아, 또 옆구리, 또 안면, 안면할 때 꽝 울립니다. 네.
짧게 때려야 됩니다.
네네.
짧게 때려야 됩니다.
네네. 아, 완투가 적중이 됩니다. 깨끗하게 들어가고 또 다시 완투에. 예, 엉덩방.
요번에 김재환 선수.
동아 선수, 오른, 동아 선수, 오른, 동아 선수 오른쪽.